자, 여러분들 지금요 이 리플 에스이씨 그쵸, 항소 관련해가지고 또 속보가 떴습니다. 또 속보가 떴고요. 지금 에스이씨가요 리플뿐만이 아니고 이 리플 씨이오도 지금 이 항소 대상에 포함을 했다. 일 심보다 지금 소송전이 더 확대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 자, 제가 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요. 자, 리플이 지금 항소 이슈가 터졌잖아요. 그럼 이 항소라는 이 헤드라인만, 이 키워드만 보실 게 아니고 다른 수많은 투자자들의 움직임, 그러니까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도 같이 살펴봐야 됩니다. 리플이 이렇게 항소 이슈가 터졌는데 다른 사람들도 다 팔고 뭐 고래들도 다 팔고 세력들도 다 팔면 그건 끝난 거겠죠. 어, 그건 끝난 건데 지금 이 상황이 그렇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항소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어떤 의도가 있다. 지금 쇼다 쇼. 어, 쇼라는 거를 저는 정말 백 퍼센트 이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거에 대해서 정말 백 퍼센트 팩트를 기반으로 어, 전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세게 받고 와주시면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자면 이 에스이씨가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랑요 또 한 명 공동 창업자인 지금 크리스 라센에 대한 이 기각된 혐의를 다시 제기를 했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 기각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정확히 지금 기각이 아니고요, 취하입니다. 취하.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자, 정확히 보시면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기사입니다. 어, 보시면은요, 이 리플 소송 이 극적으로 전환됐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칠월 달에 승소를 했죠. 리플이 승소를 하고요. 이 승소를 하면서 에스이씨가 이 갈링하우스랑 라센에 대한 재판을 포기를 했습니다. 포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에스이씨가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랑 크리스 라센 등 이 두 명의 리플 임원에 대한 소송을 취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시월 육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육일 날 에스이씨가 갈링하우스랑 이 크리스 라센에 대해서 기각된 혐의를 다시 제기를 했는데 이 기각이 된 게 아니고요, 취하했던, 그쵸? 취하했던 소송을 다시 지금 항소를 진행을 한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요, 이 리플 랩스, 자, 에스이씨가 리플 랩스 사건에 대해서 항소를 결정을 했고 지금 일 심보다 지금 소송전이 더 확대가 되고 있다라고 지금 어, 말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드는 생각이 뭐냐면요, 이 에스이씨가 갈링하우스랑 크리스 라센도 다시 한번 어, 항소 대상에 포함을 시키면서 와, 진짜 쇼를 지금 벌어도 제대로 벌리고 있는구나 라고 지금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요, 지금 리플 랩스는요 법인입니다. 법인. 회사잖아요. 그쵸? 회사고 분명히 회사 얘는 법인에서 지금 패소를 했습니다. 에스이씨가 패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항소를 제기를 해요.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면 갈링하우스랑 크리스 라센은 뭡니까? 개인입니다. 개인 사람이에요. 자, 얘네들은 법인에서 대한 판결로 패소를 한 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그리고 스스로 에스이씨 자체적으로 일 년 전에 취하했던 거를 정확히 지금 일 년 뒤인 오늘 항소를 다시 해버린단 말이죠. 여러분들 이게 지금 어떤 의도가 깔려있는지를 잘 생각을 해보면요. 자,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법원 판결로 패소를 하면서 자체적으로 취하를 했습니다. 갈링하우스랑 라센 재판을 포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다시 진행을 한다라는 건 뭡니까? 백 퍼센트 지금 확실하게 깔끔하게 지금 잡으려는 의도가 좀 밑바탕에 깔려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항소 서류를 보시면요, 이 defendant라고 해가지고 이 피고인이라는 뜻입니다. 피고인. 피고인에 지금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 들어가 있고요. 어, Defendant 피고인의 지금 크리스 라센이 지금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뭡니까? 지금 에스이씨가 전면전을 제대로 한번 하겠다라는 지금 의도가 좀 깔려 있고요. 자, 그래서 이번 에스이씨 움직임은요, 리플사 경영진에 대한 기각된 혐의를 다시 법률 공방에 이 포함시키려는 지금 전략의 일환이라고 분석을 하면서 지금 일 심보다 소송 범위가 더 넓어지면서 암호화폐 업계와 엑스알피 홀더들은 이게 중요 키워드죠. 다시 긴 지금 법정 공방에 휘말릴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의문을 가질 게, 아니 일 년 전에 지금 어, 취하했던 스스로 포기했던 항소를 왜 다시 하냐, 갈링하우스와 라센이 왜 다시 지금 조명이 되고 있냐, 에스이씨 입장에서 의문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 뭐겠습니까? 당연히 전략이겠죠. 에스이씨의 광범위한 규제 전략의 일부일 뿐입니다. 어, 전혀 의미가 없어요. 그냥 전략일 뿐이고요. 에스이씨 의도는 이제 이번 소송은 절대로 진짜 쉽게 쉽게 풀어나갈 생각이 없다. 우리는 끝까지 간다라는 걸 지금 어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어필 전략이 뭐냐면, 규제 전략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년 전에 스스로 취하했던 그 소송을 지금 다시 한번 갈링하우스랑 크리스 라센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항소에 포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생각이 들었던 게, 여기서 또 좀 제 인사이트를 말씀드리자면, 자, 이천이십 년, 그쵸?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사 년 동안 에스이씨가 리플과 소송을 벌였어요. 그쵸? 사 년 동안 소송을 벌이면서 저는 진짜 개미들이 진짜 털려 나갈 만큼 다 털려 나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악재, 이 항소라는 키워드를 꺼내는 게 뭐냐면은요, 이 리플도 이제는 무조건적으로 이 거대한 파도가 뭔지 안다라는 겁니다. 이 거대한 파도가 뭘 말하는 거냐면 바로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한 이 거대한 파도를 못 막는다, 에스이씨도. 자, 그래서 보시면은요, 이 자산 운용사들이 거래소의 이티에프 상장을 승인 받기 전에는 항상 무슨 패턴을 따랐냐면 신탁을 설립하는 패턴을 따랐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지금 이티에프가 승인된 게 뭐 있죠? 비트코인 있죠. 이더리움 있죠. 자, 비트코인 이티에프든 이더리움 이티에프든 항상 이티에프가 승인되기 전에 뭘 했다? 비트코인 신탁을 설립을 했다. 이더리움 신탁을 설립을 했다 라는 겁니다. 그 패턴이 있었다. 그런데 이번에 그레이스케일에서 뭘 했습니까? 엑스알피 트러스트 신탁을 출시를 했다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엑스알피 이티에프는 무조건 확정적이라는 거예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무조건 승인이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무조건. 이티에프 승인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시가총액 백조가 넘는 비트코인이요, 팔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이티에프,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이슈 하나만으로 시가총액 백조짜리가 팔십 퍼센트가 단숨에 올랐다고요. 자, 그러면 이 거대한 파도 엑스알피 이티에프라는 이제 이 거대한 파도를 에스이씨도 못 막는다라는 걸 알아요, 본인들도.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엑스알피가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무조건적으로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건데, 이 폭등이 나오기 전에 어떤 과정이 필연적입니까? 바로 개미털이. 개미털이가 필연적이다. 그리고 이 개미털이를 이제 누가 하냐? 세력이 하냐? 기관이 하냐? 아니다. 에스이씨가 한다라는 겁니다. 개미털이를 에스이씨가 하기 때문에 항소를 진행을 한다라는 거예요. 왜? 내가 항소를 하면은 개미들이 털려 나갈 거니까. 왜 개미털이가 에스이씨가 하냐? 엑스알피 이티에프라는 거대한 파도를 본인들도 못 막기 때문에 그냥 뛰어버리겠다. 뛰어버리기 전에 에스이씨가 항소를 함으로써 개미를 털고 뛰어나간다라는 겁니다. 저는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아니 물론 에스이씨가 진짜 개미털이가 아니고 진지하게 얘네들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항소를 할 수도 있죠. 진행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라면 왜 하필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신청을 할 때 항소를 진행을 할 것이며 왜 리플 랩스 법인한테만 하는 게 아니고 왜 개인들한테 다시 본인들이 포기했던 브래드 갈링하우스랑 공동 창업자였던 크리스 라센한테까지도 항소를 하냐라는 겁니다. 왜? 굳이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왜 하냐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에스이씨가, 에스이씨가 기관들이 세력들이 고래들이 엑스알피를 모으게끔 도와줘야 되거든. 왜? 그레이스케일이 지금 어느 나라 겁니까? 여러분들 미국 겁니다. 미국 거. 미국 최대 투자 신탁 운용사예요. 얘네 지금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자, 그레이스케일이라는 미국 대형 신탁 자산 운용사에서 엑스알피 트러스트라는 신탁 상품을 출시를 했어요. 출시를 하고 나서 지금까지 얼마 모였냐? 백구십팔만 달러, 이백만 달러가 모였습니다. 이백만 달러. 이백만 달러면 하나로 이십육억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레이스케일에서요 신탁 상품을 출시를 했는데 아직도 이십육억밖에 안 모였다고요. 얘네들이 더 모아야 돼요. 왜? 그레이스케일은 몇백 조를 굴리는 애들인데 아직도 이십육억밖에 안 모였다니까요. 더 모아야죠. 이거는 모으겠다라는 소리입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저는 무조건적으로 매집을 하겠다라는 소리밖에 저는 안 들리거든요. 개미들은 무조건 털고 기관들은 매집을 하겠다, 이렇게밖에 지금 안 보여요. 그래서 뭡니까? 이 리플에 대해서 아는 투자자들은요, 이번 에스이씨 항소가 엑스알피의 마지막 조정, 조정 이벤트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미 얘네들은 아는 거예요. 왜? 롱 포지션을 구축을 하고 있으니까. 자, 미국 에스이씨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 법원에 대한 이 항소를 제기를 했고 엑스알피의 가격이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 이 홀더들, 트레이더들은 어떻게 한다라는 겁니까? 롱 포지션을 구축을 하고 있다. 대충 이 롱 포지션의 비율을 살펴보면요, 엑스알피의 경우에는 육십칠 점 칠오 퍼센트의 트레이더들이 롱 포지션을 취하고 있고 삼십이 점 이오 퍼센트가 숏 포지션을 선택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 보세요. 거의 칠 대 삼 비율로 칠이 롱이고요, 삼이 숏입니다. 롱이 뭡니까? 오르는 거에 베팅하잖아요. 숏이 내리는 거에 베팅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니까요. 제가 이렇게 주장을 하고 제가 혼자 생각하는 쇼가 아니라 칠십 퍼센트의 지금 엑스알피 트레이더들이 롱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고요. 항소를 제기하고 지금 가격이 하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 트레이더들은 롱 포지션을 구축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 이게 지금 팩트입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자, 엑스알피는 무조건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이 이 항소라는 키워드에 제발 뭐 하지 말라? 일, 희 뭐라 그럽니까? 일, 비. 일일비 하지 마시라고요. 일일비 제발 좀 하지 마세요. 항소라는 키워드에. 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와, 엑스알피 바겐 세일이다, 지금 세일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